사순절 두 번째 주일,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시는 사순절의 은총과 위로가 평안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올해 사순절은 저희가 특별히 요나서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 우리는 야훼 하나님이 요나에게 주신 사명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주님의 낯을 피하는 선택을 합니다. 회피하고 멀어지는 과정 가운데 그는 자신이 뜻하지 않았던 상황에 봉착하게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요나는 그 고난과 역경의 원인이 자신임을 깨닫고 고백하며 솔직하고 진정성 있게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나를 바다로 던지십시오. 그러면 바다가 잔잔해질 겁니다. 라는 고백으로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은 본인의 생명으로 응답을 합니다. 이 요나서에 나와 있는 요나의 위치를 보시면 상당히 상징적인 부분이 발견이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요나의 geographical location, 요나가 서 있는 그 위치가 계속 하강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육지 땅에 있다가 배에 올라탑니다. 그리고 배의 뱃바닥에 내려가서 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머물지 못하고 다시금 바다 속으로 떨어집니다. 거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바다 속에서 물고기 배 안으로 다시 내려가는 끊임없는 하강의 위치를 우리는 요나의 위치 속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마치 상징적으로 은유적으로 얘기하자면 인생의 바닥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언제까지, 어느 지점까지 떨어질 것인가? 너무나도 두렵고 떨리는 심장으로 요나의 위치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원치 않게 인생의 고난과 역경을 맞이하게 됩니다. 마치 원치 않는 그 스올의 위치, 오늘 우리가 같이 묵상했던 그 스올의 위치까지 떨어지는 게 아닌가 두렵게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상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올해는 삼재가 온 게 아닌가라고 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마치 성경이 아닌 신앙적인 방식이 아닌 방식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얼마 전 갤럽 조사에 보면 놀라운 결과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 60%가 점을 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한 성경 용어에서 보면 이런 끊임없는 하강과 고난과 시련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겨쌈을 당한 상황이다. 우겨쌌습니다. 앞뒤 좌우, 동서남부, 그 어느 곳에서도 내가 숨을 공간이 또한 안전한 공간이 없습니다. 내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내가 이 우겨쌈을 당해야 될지 모르는 놀라운 고난과 시련의 연속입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 신앙인들은 또한 우리의 성인 선배님들은 이 시간을, 이 고난과 역경의 시간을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고 해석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날 때 우리는 어떻게 이 시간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까요? 심판과 역경이 단지 우리의 영혼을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 여전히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섭리 안에 내가 있다고 믿는다면 이것은 단지 삼재가 아니라, 우겨쌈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발견할 수 있는 인생의 전환점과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영혼의 어두운 밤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수용할 수 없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까요? 물속에 들어가 다시 나왔다는 사실은 우리가 받았던 세례식에서도 아주 상징적으로 잘 나타나 있습니다. 물속에 들어가 옛사람은 죽고 물 위에 올라가서 새 사람이 됐다라고 한 그 상징이 세례식에 있죠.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데 왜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쇼킹한 아주 놀라운 사실입니다. 왜 예수님에게 세례식이 필요했을까요? 새로 태어나야 한다는 사실입니까? 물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예언자로서 선지자로서 예수님께서 당연히 필요했던 공생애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왜냐? 예수님의 세례는 자기 부인이며 또한 참회였습니다. 원어적으로 메타노이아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이 메타노이아는 갔던 길을 다시 돌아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지셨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인간의 길을 갔다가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의미를 예수님의 세례를 통하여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향의 전환입니다. 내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예수님의 세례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세례식을 주고받습니다.
사순절에 예수님은 이 세례의 메시지를 아주 상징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가복음 10장 38절에 보시면 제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내가 받은 세례를 너희도 받을 수 있겠느냐? 우리는 물속에 들어갔다 다시 나왔지만 또 다른 의미의 세례, 또 다른 의미의 죽음과 부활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다시 노아의 얘기로 돌아와서 노아가 바다에 던져졌더니 폭풍이 멎어졌다. 그래서 뱃사람들이 생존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고대 신화적인 사실 속에 또한 이야기 속에 자주 등장하는 주제입니다. 그것은 인신공양이라고 하는 표현 속에 나와져 있죠. 우리나라에도 심청이 이야기에 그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신화적인 세계 속에서는 자연재해는 신적 질서가 훼손당했거나 무시당했다라고 믿어졌습니다. 또한 인간에게 나타나는 역경과 고난은 인간의 실수와 잘못으로 인하여서 신적 질서를 훼손당했다. 그래서 그 신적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 인간의 희생은 불가피하다라고 하는 고백이 이 원시적인 현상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한반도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고요. 최근에까지 남미의 잉카 제국에 또한 마야 제국에도 15세기까지 인신공양이 행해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전문가는 뭐라고 얘기하냐? 세계적인 문화 인류학자인 프랑스 르네 지라라고 하는 학자는 종교와 인간의 폭력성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류 문명 발전에 폭력과 갈등은 불가피했다. 근데 사회와 공동체 안에서 이 갈등과 폭력을 어떻게 다뤄왔는지가 문명의 성공 여부 또한 종교의 핵심적인 역할이었다 라고 얘기하죠. 그의 이론은 Philosophy of Desire, 욕망의 철학이라고 하는 개념에서 출발합니다. 모든 인간의 욕망은 개별적인 데서 발현되는 것이 아니라 타자의 욕망을 모방하는 데서 출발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게 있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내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목표하는 바가 순전히 나를 위한 것인지, 나에게서 온 건지, 아니면 사회적으로 모방되고 배워온 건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순전히 내가 내 욕망의 발현이 아니라 타자가 이미 하고 있는 것을 내가 닮아가고 있다, 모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욕망과 욕망이 서로 배워가고 동일한 것을 추구하다 보니 사회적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그 경쟁 속에 갈등은 불가피하다. 그러면 이것을 이 사회와 공동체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르네 지라르는 희생양 메커니즘으로 설명합니다. 사회적 갈등이 극에 달했을 때 공동체는 개인이나 특수한 그룹들을 희생양 삼아서 갈등과 긴장을 해소시킨다는 거죠. 희생양은 집단의 폭력을 흡수해서 일시적으로 집단 안에, 사회 안에 평화와 일치를 회복시킨다는 겁니다. 그 희생양 메커니즘을 통해서 사회적인 평화와 일치를 회복하는 방식으로 수많은 폭력과 또한 전쟁을 일으켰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근데 르네 지라르의 가장 핵심적인 통찰은 무엇이냐면 기독교의 메시지에 이 인간의 폭력성을 영원히 해소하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다는 거죠. 어린 양 예수는 이 희생양 메커니즘을 폭로하는 신앙이라는 겁니다. 인간 사회에서 반복적으로 형성되고 있는 이 폭력성, 그리고 무고한 자를 희생시킴으로써 일시적인 평화를 이루었던 이 메커니즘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린 양의 죽음, 그 희생, 그 무고한 자의 희생을 통하여서 영원히 해소됐다라고 선포합니다. 무엇을 통하여서요? 부활을 통하여서요. 예수님의 부활은 그 폭력과 죽음을 극복해내는 하나님의 계시이며 상징입니다. 그래서 르네 지라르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폭력성에 맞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비폭력적인 관계와 용서의 길을 제시하는 상징으로, 영원한 해결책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이론이, Once for all이라고 하는 표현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단번에 모든 인류를 위하여서 희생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이며 선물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누리고 있는 구원의 시발점입니다. 더 이상 추가적인 희생은 필요치 않습니다. 인간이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긴장과 갈등과 폭력을 이제는 예수님께서 대신 희생당하시면서 우리 안에 평화와 위로와 축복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순절은 하나님의 혁명인 십자가와 부활로 향하는 순례의 길입니다.
인간 사회의 폭력적인 구조를 제거하고 비폭력과 용서의 길을 제시하여서 인간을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명제가, 거룩한 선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순절 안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사순절은 분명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 인간의 삶에 부인할 수 없는 아픔들을 직면하게 만듭니다. 요나는 또한 영혼의 어두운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간 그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살피며 우리의 기도를 우리 기도의 모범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낯을 피했던 사람, 그 요나는 우리에게 참회와 회개의 기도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망과 분노를 표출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낯을 피했던 영혼은 이제는 자신의 제자리, 자신이 있어야 할 그 자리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3절에 보시면 주의 성전을 다시 바라보겠습니다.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받았던 은총과 구원의 역사를 다시 한번 재생시켜서 나의 영혼의 자원으로 삼습니다. 6절에 보시면 땅속 맷뿌리까지 내려갔다고 했습니다. 그 땅 밑에서 가장 밑바닥 순간에서 주님께서 내 생명을 건지셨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9절에 보시면 구원은 오직 주님에게서만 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더 이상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구원의 통로를 통해서만 내 영혼이 자유해질 수 있습니다. 빛을 볼 수 있습니다. 땅 밑에서 다시금 땅 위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있고 난 직후에 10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새로운 명령이 나옵니다. 물고기가 요나를 뭍에다 뱉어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가만히 있을 때 우리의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안에서 용기 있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간구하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새로운 창조적인 역사를 행하신다는 사실이죠. 영혼의 어두운 밤에 대해서 기독교 2000년 역사는 적어도 이 세 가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 또한 우리가 원치 않는 역경과 고난이 있을 때 우리의 지식으로는, 우리의 정신으로는 이해할 수 없다는 사실, 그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할 때 이 영혼의 어두운 밤은 영원한 심판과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새로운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영혼의 어두운 밤을 허락하신 이유를 우리가 깊게 생각해보며 기도해야 될 때인 것이죠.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길 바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영혼의 어두운 밤에 담겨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깨어날 때 지금과는 전혀 다른 영적인 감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 이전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 그것이 영혼의 어두운 밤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요청받는 고백이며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영혼의 어두운 밤을 향하여 가고 계십니다. 십자가의 길, 그 누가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까? 고난과 시련의 길을 누가 그렇게 기쁘게 수용하겠습니까? 그러나 영혼의 어두운 밤을 향하여 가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정중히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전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을 만나도록 안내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 고난과 역경을 지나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반응해야 할까요? 지난주에 우리 대학 교수님 한 분께서 입원하셔서 잠시 찾아뵙고 같이 기도했습니다. 원치 않는 갑작스럽게 찾아온 교통사고로 인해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다행스럽게 외부 상처는 적었지만 내적인 정신적인 충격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했습니다. 잠시 짧은 시간 대화를 나누고 경청하면서 저는 그 교수님의 겸손한 또한 지혜로움에 다시 한번 감사하며 놀랐습니다. 이 원치 않는 역경 속에서 적어도 세 가지의 은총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분주한 삶 속에서 내가 잃어버렸던 삶의 가치, 축복과 은혜를 돌아보도록 안내하셨다고 고백합니다. 특별히 건강과 가족의 소중함을 내가 잃어버렸다. 그래서 올해 2025년도에는 안식년을 통하여서 잃어버렸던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들을 회복하겠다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환자들을 대하는 나의 마음이 너무 타성에 젖었다는 사실을 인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하면서 환자가 된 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환자를 향한 마음이 무엇인지를 회복시키고 싶다고 고백하셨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인생의 후반전을 눈앞에 두면서 인생의 후반전을 어떻게 준비할지를 그 시간을 하나님이 제공해 주셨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아름다운 고백이며 믿음입니다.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질문, 이제는 사순절을 맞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내가 받은 세례를 너희도 받을 수 있겠느냐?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어두운 밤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가시는 그 어두운 밤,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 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빛이 되시고 세상에 알 수 없는 평안과 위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 물으시면 이제 용감하게 대답합시다. 네, 주님, 당신과 함께라면 우리의 영혼의 어두운 밤을 같이 걸어가겠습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내 영혼의 자원과 축복과 은총으로 받아들이며 내 마음에 내 언어로 주님께 다짐하며 기도합니다. 빛 되신 아버지 하나님, 어두운 밤을 거닐 때 우리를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동행하시며 격려하시고 위로하시어서 당신의 빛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의심치 않게 하시며 주님께서 초대하신 그 거룩한 길, 그 복된 길에 용기 있게 응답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자의 축복을 누리는 사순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